여긴 좀 큼지막한 애들이 들어있네요. 라면 먹고 싶어서 꽃게탕면하고 우리밀 라면 매운맛 샀어요. 그리고 쌀이 없어 거의 다 먹어서 유기농 백미 샀고, 그다음에 이제 오늘 택배를 시킨 큰 이유, 겨울엔 뭘 먹어야 하나요? 겨울에는 좀 번거로워도 곰국을 끓여 먹어야겠죠? 그래서 우리 한우, 무항생제 우리 한우 우족, 몇 킬로야? 우족, 이게 몇 킬로지? 1400g, 1.4kg 하고 잡뼈 1kg 사서 같이 구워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홈 즉석식품으로 파스타 한번 애들 해줘 보려고 샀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썼네요. 그래서 16만 원 정도 지출했어요. 아이고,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.